쪼라! 우리 쪼리!
개인기도 시키고.
쪼라!
뭐야?
뭐야?
우리 쪼리!
뭐 온다! 뭐야?
뭐야?
뭐 뭐야? 뭐야?
뭐야?
뭐 온다! 뭐야?
뭐야?
우리 쪼리!
케이크?
아빠가 너의 세 번째 생일을 해준다.
생일이야?
아, 우리 소리가 생일이 좀 지나긴 했는데 아빠가 소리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를 못 해준 거야.
오.
소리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한 번 할게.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뭔데?
눈 감고 있어봐, 소울아. 눈 감고 있어.
명품 케이크?
자, 뭐였으면 좋겠어? 어떤 케이크?
티피도.
티핑 케이크?
티핑 케이크.
눈 감고 있어봐, 소울아. 눈 감고 있어.
눈 감고 있어. 소울이 본 거 같아.
우리 먼저 볼게.
소울이 본 거 같아.
우리 먼저 볼게.
소울이 본 거 같아. 소울이 본 거 같아.
이야, 미쳤다. 이야.
자, 소울이.
우리 먼저 볼게.
소울이 본 거 같아. 소울이 본 거 같아.
이야, 미쳤다.
와, 미쳤지.
이야.
와, 미쳤지.
이야. 미쳤다.
와, 미쳤지.
와.
소울이 본 거 같아. 눈 감고 있어. 눈 감고 있어. 소울이 본 거 같아.
우리 먼저 볼게.
소울이 본 거 같아. 소울이 본 거 같아.
이야, 미쳤다.
물려갔어.
우와, 미쳤지.
이야.
소울이. 아직 잠깐만, 너 본 거 같아.
오, 더 좋은 거다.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우와.
짜잔!
뭐야, 우와.
얘도 당황했어. 얘도 당황했어. 우와.
착해.
엄청 건조하게.
우와. 되게 착해. 애가 착해.
우와.
애가 착해갖고.
얘도 당황했어. 우와. 엄청 건조하게. 우와.
되게 착. 애가 착해.
우와.
애가 착해갖고.
터졌어.
나는 똥입니다. 네. 똥랑 나랑 섞은 느낌입니다.
너는 먹고 싶은 게 뭐야?
난 똥.
넌 똥 먹고 싶어?
거기 똥 있대.
이게 똥이야. 내 이름은 물똥, 물똥똥, 물은 똥이 되고 싶어요.
소리가 좋아하는 똥케이크. 소리가 좋아하는 똥케이크.
예.
엄청 건조하게. 우와.
똥케이크야.
야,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똥 모양이야, 똥 모양. 엄마, 이 똥은 왜 이렇게 냄새가 좋아?
자세히 맡아봐.
달콤한 냄새 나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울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소울이.
불러보자.
소원
소원 빌고.
똥가 내 하늘에 떨어지면.
똥가 하늘에서 떨어지면 좋겠어?
네.
7살짜리 소원이네.
얼마나 좋으면은.
자, 빨리 불어.
불어.
예!
자, 그럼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하다. 소울이가 먼저
맛있을 거야, 맛있을 거야. 열정을 쏟아 부은 게 바로 이 부분이거든. <laughs> 요거 한번 먹을래? 왜?
한번 먹어봐.
맛있지 뭐.
기분이 좀 나도.
썩 그렇게 뭐 유쾌하진 않은데.
맛있지 근데.
썩 그렇게 뭐 유쾌하진 않은데.
맛있지 근데.
아니 형이 너무 잘 만들었어.
너 먹고 싶지?
나도 한번 먹어볼까?
그럴까?
이.
손으로 잡아. 맛있어? 따뜻해.
그래.
이거 완전 디저트로 딱인데 지금 여기. 약간 미리.
똥 맛있다.
너무 맛있대.
브라우니 같아 진짜.
너무 맛있대.
브라우니 같아 진짜.
똥이 아니라 누가 만들어요? 땅 내 모양이야. 땅 모양도 이렇게 생겼다.
근데 전 세계 키즈 공용어는 똥이야.
똥. 똥 방구 오줌.
오줌.
그렇지 진짜.
이거 완전 디저트로 딱인데 지금 여기.
지금 딱이지. 짭짤한 거지.
아니 계속 먹게 되는 게 자존심 상하네.
너무 달달하다. 브라우니야, 브라우니.
야, 맛있지 근데.
바나나 똥.
맛있지 근데.
아, 근데 비주얼
너무 맛있긴 하다. 비주얼이 그래.
있어.
그렇지, 이거는 진짜지.